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월 십일 첫 번째 삼만 원, 오월 십일 <laughs> 자, 숫자를 잘못 적어서 후다닥 고치겠습니다. 자, 오월 십일 두 번째, 그리고 삼만 원 요렇게 구성을 해서 두 개 모듬을 만들어 봤는데요. 리톱스가 이렇게 파종된 것, 이식한 것, 한 모듬, 한 모듬 요렇게 구성되어져 있고요. 오늘은 특별히 요렇게 토분이 가는데요. 요렇게 잔잔한 토분이, 어, 일단 통기성도 좋고 뭐 굉장히, 어, 질리지 않는 스타일 그런 토분이니까 열 개짜리 열 개가 들어가 있는 요 열 개를 세트로 통째로 보내드리는데요. 요거 사이즈 알려드리면 너비가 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높이는, 높이도 사 점 오 센티미터, 대략 그 정도 되는 크기로, 음, 종이컵보단, 종이컵보다는 아주 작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이컵 한 반만한 크기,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작달막한 거를 심으면은 또 재미있게 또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니까 잘 활용해 보시도록 하고요. 자, 첫 번째 오월 십일 첫 번째 요것은 피시포르미 천일 번에 피시포르미가 이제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둘 다 실생이고 요것은 약간 소형종이고, 어, 색감은 굉장히 그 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종류이기 때문에 피시포르미는 종류별로, 어, 다양하게 많이 키워도 아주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 꽃색도 모르고 어떤 그 꽃이 필지 약간 겹꽃도 있다고 그러니까, 음, 겹꽃이 피는 종류, 그리고 핑크꽃 또는 백화, 어, 그런 식으로 꽃이 필 것 같은데요. 예쁜 피시포르미 실생이 따라가고요. 자, 이것도 굉장히 모듬 큰 판에서 큼지막하게 예쁜 실생 피시포르미가 있어서, 아, 이것은 개인적으로, 어, 제가 키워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선 이렇게, 음, 따로 뒀다가, 어, 오늘 판매에 같이 구성해서 판매를 드려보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실하고 큼지막하고 동글동글하고 탈피 전이라 또 얼굴수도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키워볼 만한 피시포르미 두 개가 갑니다.
그리고 또 요것도 굉장히 독특한, 음, 동글동글 마치 마니어리아놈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생겼고요. 빌로붐 종류로 봐야 되는데 실생이기 때문에 독특합니다. 아직 꽃도 안 폈기 때문에 어떤 꽃이 필지도 모르겠고, 어, 요것도 따로 제가 또 아유 키워보고 싶은 그런, 어, 종류라서 가지고 있다가 이것도 같이 구성해서 드려봅니다. 실생이기 때문에, 어, 예쁘게 키워보시면서, 음, 색다르게 어떤 모습으로 자랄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음, 옵코델륨인데요. 어, 살짝 바디 컬러가 약간 그 실버틱한 느낌? 그리고 요렇게 도트가, 어, 아직 물들지 않았, 않았기 때문에, 음, 약간 강렬한 색감은 아니지만 어쨌든 요것도, 어, 굉장히 다져지면 예뻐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것도 탈피 전이기 때문에 얼굴 두수가 또 늘어나겠죠. 자, 그리고 요것은, 어, 리갈의 실생, 리갈의 교배종인데요. 아, 이게 탈피 직전이기 때문에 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일단 그 리갈의 특징대로 털 빌로붐이고요. 털 윤감이 굉장히 좋고 안에 씨앗도 크게 맺어져 있는 것으로 살짝 비춰져 보이고, 자, 요것은 그 리갈, 리갈과 블렌덤하고 교배되어서, 어, 부갈이라고 불리는 그런 종류인데요. 시중에 가격대가 엄청 가격대 있는 귀둥이니까 요게, 어, 리갈 말고 리갈처럼 또 색다른 매력이 있는 종류니까 탈피 전 요게 그래도 이 두는 되겠죠. 최소 이 두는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어, 예쁜 종류라서 강조를 좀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벨라게티 실생인데요. 꽤 많이 심겨져 있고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꽤 많은, 어, 벨라게티들이 콕콕콕콕 심겨져 있고요. 아, 이게 또 자리 잡으면 금세 얼굴도 쑥쑥 자라니까 이렇게 많은, 어, 모든 포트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포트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갈 때 이름표도 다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공공이 번 요것도 삼만 원인데요. 어떤 구성이 있는지 보여드리면, 자, 요것도, 음, 토분, 토분이 살짝 택배를 받고 제가 비를 맞아서 살짝 젖어 있지만 음, 마르면은 뽀송뽀송하게 그렇게 될 것이니까 이렇게 사이즈, 사이즈 톱은 열 개를 <coughs> 열 개들이 묶음을 같이 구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첫 번째는요, 홍문, 홍문인데요. 요것은 제가 오리지널 홍문을 그 파종한 것이 아니고 커팅, 커팅으로 키운 옛날부터 그 홍문을 키워오던 것을 또 군생이 되어서 얼굴을 커팅을 해서 뿌리를 잘 내려놓은 것이기 때문에 자, 오리지널 홍문이 되겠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지금 탈피 중이라 자, 껍질이 조금 말라 있지만 아주 아주 건강하고 예쁘고 붉은 색감을 내는 예쁜 보라보라한 색감을 내는 자, 홍문 쌍두지만 사두로 예측이 되는 그런 홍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는 차오바니의 발렌타인이고요. 아주 아주 지금 신엽들이 어, 성장을 하면서 비집고 나오려고 아주 꽉 찬 느낌으로 이렇게 삼 두짜리를 보내드립니다. 이것도 탈피하면, 어, 두수가 훨씬 많은 그런 종류 모습이니까 굉장히 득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은 귀가 긴, 어, 빌로붐, 제대로 빌로붐처럼 생긴 대형 빌로붐인데요. 자, 이것은 중국에서 수입으로 들어온 것이고, 음, 뒤에 상처는 살짝 있지만 요것도 지금 탈피 전이라 건강하게 잘 탈피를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요것을 어, 그 코노피튬 속에 커다란 빌로붐이 하나가 멋지게 이렇게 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큼지막한 대형종 빌로붐이 같이 갑니다. 자, 요것도 벨라게티 파종포트에서 제가 이식을 했는데 <clears throat> 자, 시간이 없어서 조금 삐딱빼딱 하기도 한데 그래도 잘 찾아보면은, 어, 얼굴수가 꽤 많은, 어, 그런 벨라게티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예쁜 모든 포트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음, 위트버젠스 실생인데요. 사이즈 큼지막하고 무늬 좋고 멋진 이렇게 삼 두짜리 위트버젠스 교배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그 리톱스, 리톱스 중에서 레슬리, 레슬리 중에서, 어, 교배종 딘터롭스라고 하는 종류에서 나온 것인데, 어, 레슬리 얼굴이 참 많이 보여지고 있고 이렇게 또, 어, 사이즈 좋고 어떤 독특한 모습으로 자라줄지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포트씩 오늘 삼만 원씩 어, 판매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